네, 안녕하세요. 스윙천재 김민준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스쿠핑, 뒤에서 이렇게 풀려 맞는 동작을 이제 스쿠핑이라고 하는데, 스쿠핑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레슨을 하면 10분 중에 한 7분 정도가 스쿠핑으로 좀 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이 현실입니다. 네, 그러니까 스쿠핑이 나오면 거리 손해도 많이 보고 우측으로 밀리는 볼도 많이 나오고요. 그렇기 때문에 꼭 고쳐줘야 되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. 스쿠핑으로 잘 치기는 사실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쪽 왼쪽으로 끌고 와야 되는데, 이거를 억지로 사실 끌고 온다고 하면요, 터치가 안 나오고 왼쪽으로 끌고 가기에는 사실 힘들어요. 오히려 힘이 빠져야 되는데, 제가 좀 레슨을 해본 결과 왼쪽으로 이 리드를 한다, 왼쪽으로 리드를 하면 좋겠지만 생각보다 왼손으로 리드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이 오른손잡이잖아요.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일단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형태를 잘 보세요. 내가 어드레스 했는데 오른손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이렇게, 이런 식으로 과장되면은 좀 이렇게 주먹을 쥐고 있는 만약에 어드레스 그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정말 안 좋습니다. 좀 고쳐야 되는 그립이에요. 무조건 이 그립부터 고치고 가셔야 됩니다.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, 우선 그립이 이런 형태 보이시죠? 오른손이 좀 이렇게 잡히는 형태가 좀 돼야 됩니다. 그래야 좀 깊게 넣어줄 수가 있는데, 애초에 오른손이 이런 식으로 좀 빠져 있다고 하면 풀려 맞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. 그러니까 오른손을 좀 깊게 잡아주자. 오른손을 조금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보면은 왼손을 먼저 잡고 오른손을 아래쪽으로 되게 깊게 넣는 습관들이 있습니다. 깊게 넣어서 잡다 보니까 뭔가 안정감은 들지만 결국엔 맞을 때는 풀리는 거죠. 그게 아니라 좀 위에서 손바닥으로 좀 눌러 잡듯이 잡는 게 1단계예요. 이런 식으로요. 딱 잡아주고 쳐주는 거에서 일단 스쿠핑이 고쳐지는지 안 고쳐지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일단 1단계로 그립 고쳐주기. 그립을 이제 잘 잡고 있다. 그때 이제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, 내가 상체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를 두 번째로 체크를 해봐야 돼요. 백스윙을 들었다가 내릴 때 만약에 상체가 위쪽으로 들리게 된다면 손은 자연스럽게 풀리게 됩니다. 특히 어떨 때 그러냐면, 이 헤드 무게를 초반에 못 느끼잖아요. 힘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못 느낀단 말이에요. 그래서 레슨을 처음에 받으면 이 클럽 헤드를 떨어뜨리는 연습을 좀 시킬 때가 많습니다. 그때 사실 이 고개가 들리면서 탕 떨어뜨리면 잘 떨어지거든요. 그럴 때 좀 scooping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떨어뜨리더라도 고개는 그 자리에서 이 하체만 움직이면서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들리고 있지 않은지를 두 번째로 체크해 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아까 얘기했듯이 그립을 오른손 그립이 이제 이렇게 좀 잡았잖아요. 이렇게 잡은 상태 그대로 팔로우 스루까지 유지가 되는지를 체크를 해 보시는 거예요. 여기서 팔로우 스루 갈 때 순간적으로 이렇게 릴리즈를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그게 아니라 오른손이 좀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지나가게끔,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게끔, 약간 말 그대로 약간 좌회전하듯이 좀 지나가게끔. 우리가 좌회전할 때 이런 식으로 손목을 이렇게 피진 않잖아요. 좌회전할 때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 그대로 돌아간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핸들을 잡을 때요. 근데 핸들을 잡고 있는 손이 이렇게 돌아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저희가 공을 칠 때 이런 식으로 릴리즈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특히 슬라이스로 고생을 하셨던 분들은 대부분이 릴리즈를 돌릴 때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풀듯이 좀 돌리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렇게 되면 scooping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탁구나 좀 테니스를 해보신 분들은 이게 라켓이라 생각하고 좀 올려치듯이 약간 드라이브를 올려치듯이 쳐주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려요. 이게 좀 전문 용어로 pronation이라고 하는데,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풀릴 경우 이제 헤드는 열리게 되고 공은 붕 뜨게 되겠죠. 그러니까 눌러치듯이 이렇게 오른손을 유지하고, 제가 한 손을 쳐볼게요. 유지한 상태에서 올려치듯이, 그러면은 공은 낮게 왼쪽으로 살짝 도는 것을 볼 수 있죠. 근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풀리면 안 된다는 거. 세 번째로 이 오른손, 왼손으로도 할 수는 있지만 저희가 이제 오른손잡이이기도 하고 오른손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오른손의 힘을 오히려 좀 역이용을 하는 거예요. 힘을 뺀다고만 생각을 하지 말고 어차피 힘이 들어가는 거 좀 이걸 이용하자라는 생각으로 좀 오른손을 썼으면 좋겠어요. 네, 이 느낌으로 좀 샷을 하면 확실히 거리도 늘고 탄도도 확실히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좀 많이 걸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왼쪽으로 도는 볼이 나오는데, 슬라이스를 고치는 데 있어서도 오른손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지금 구질을 보면 알 수 있죠. 네, 이렇게 해서 scooping이랑 슬라이스랑 비거리까지 한번 잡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이렇게 scooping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좀 댓글로 원하시는 레슨이 있으면 제가 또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안녕.